미국 사 대 뮤지컬 어워즈에서 최우수 뮤지컬상을 휩쓸며 브로드웨이의 큰 화제를 모았던 코미디 뮤지컬 젠틀맨스 가이드가 국내에 이 년 만에 올랐습니다. 통통 튀는 멜로디와 함께 오케스트라의 화려한 음악으로 극이 더욱 풍성해졌는데요. 지성과 감성에서 확인해 보시죠.
천구백 년대 초 영국 런던. 미천한 신분 탓에 평생 가난한 삶을 살아온 청년 몬티 나바로에게 의문의 여인이 찾아옵니다. 그는 세상을 떠난 몬티 어머니가 사실 귀족 다이스퀴스가의 딸이며 몬티 또한 그 가문의 여덟 번째 후계자라는 놀라운 이야기를 전하는데요.
그 집 족보에 너의 이름이 새겨질 권리 분명하잖니. 거긴 네 자리 네 거야.
백작의 지위는 물려받고 싶은 몬티는 앞에 있는 여덟 명을 제거하기 위해 그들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가문의 후계자들은 얼핏 서로 다른 듯 보이지만 어딘가 모르게 닮아 있는데요. 바로 권력과 부에 취해 가난한 자들을 무시하고 오직 계급과 신분으로만 사람을 평가하는 모습입니다.
이 지구별의 불우이웃들아 너희들은 정말 축복받았어.
이천십팔 년 초연에 이어 이 년 만에 돌아온 뮤지컬 젠틀맨스 가이드는 이천십사 년 토니 어워즈를 비롯해 브로드웨이 사 대 뮤지컬 어워즈에서 그랜드슬램을 달성하며 이미 작품성과 예술성을 모두 인정받았습니다.
얼마 전에 브로드웨이에서 굉장히 핫했던 공연 중에 하나고요. 저희 공연이 기본적으로 계속 왁자지껄하게 웃다가 끝나는 공연이거든요. 그래서 아, 여러분들의 엔돌핀을 위해서 어떤 필요한 공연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무엇보다 다인스퀴스 역은 한 명의 배우가 아홉 개 역할을 맡아 장면마다 빠르게 옷을 바꿔 입고 능수능란하게 나와 연기하는 모습을 살피는 묘미가 큰데요. 브로드웨이 작품을 원작으로 한국 정서에 맞는 대사와 풍자가 담긴 뮤지컬 젠틀맨스 가이드는 올겨울 기발한 재미와 화려한 음악으로 관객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고 있습니다.